안녕하세요, 오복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상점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베타 때부터 공명 레벨을 삼백을 넘기고 다시 이제 글로벌이 출시했을 때 삼백삼십까지 이제 키웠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하는 거라 그냥 그렇구나 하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모집 상점인데요. 다른 건 구매하지 마시고 에픽 초대장이랑 별빛 결정체 오십 퍼센트 할인된 상품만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저 마일리지가 따라잡는 게 이제 힘들어 가지고 할인이 안 붙은 애들은 무리해서 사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에스에스알 영혼석도 추천드렸는데 이 계정이 삼 개월 동안 진행을 하면서 제가 이제 마일리지를 구매를 몇 번 했었는데 영혼석 살 일은 거의 어렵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픽 초대장이랑 별빛 결정체만 오십 퍼센트 할인된 거 두 개 구매를 해주세요. 두 번째는 길드 상점인데요. 길드 상점에서는 일단은 영웅 초대장 구매를 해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도토리도 구매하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보통 천장을 찍으면은 도토리가 부족한 상황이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평소에 운이 좋아서 잘 뽑는다 하시는 분들은 도토리를 꾸준히 어쨌든 구매를 해주시고요. 아래쪽에서는 평소에는 얻기 힘든 에픽 초대장이랑 별빛 결정체 요 세 개는 구매를 해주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른 건 몰라도 별빛 결정체는 얻는 게 쉽지가 않아 가지고 꼭 구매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카투투사를 챔피언 플러스까지 꼭 뽑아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애들도 이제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는 있는데 사용하는 곳이 카투투사만큼 그렇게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카투투사만 어쨌든 챔피언 플러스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레나 상점인데요. 일단은 세시아를 졸업용으로 뽑아주시고 세시아가 챔피언 플러스가 되면은 로안을 뽑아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게 아니면 휴인이나 할머니를 이제 뽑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나중에 가시면은 덱을 멀티 덱으로 꾸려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럴 때는 힐러로서 그리고 탱커로서 좋은 역할을 해주는 요 두 캐릭터 이후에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아직 세시아나 로안 쪽으로 진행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쨌든 이 두 캐릭터는 나중에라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참조하셔서 꼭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꿈의 상점에서는 에디를 최우선으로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은 메린, 카이, 콜린 순으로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디, 메린, 카이, 콜린 요 순서, 요 순서는 다른 게 아니고 꿈의 세계에서 많이 사용하는 순서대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은 아닐 수 있어도 새로운 시즌이 열리면은 그 기준에 맞춰서 이 캐릭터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꿈의 세계에서 이 캐릭터들이 그렇게 좋은 랭킹을 차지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새 시즌이 열리면은 이 캐릭터 순서대로 꿈의 세계에서 캐릭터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정 상점인데 여기서는 이 선물 쪽 위주로 구매를 해주시는 게 스펙업에 도움이 되고요. 이쪽은 그냥 아직 <laughs> 이모티콘을 제대로 활용을 못해가지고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는 그냥 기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신뢰도 아이템을 사는 거를 추천해 드리는 거는 다른 건 아니고 캐릭터 창에서 캐릭터를 누르시고 신뢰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신뢰도 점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돋보기를 눌러보면은 이 각 신뢰도 점수마다 보상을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게임을 하시면은 캐릭터 하나를 저 아이템을 줘가지고 신뢰도 천삼백 점을 맞춰가지고 이 뽑기권 한 장을 획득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그래서 어 얘한테 천삼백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있는 캐릭터한테 또 천삼백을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신뢰도를 올려서 뽑기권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평소에 전투에 이제 사용을 많이 하는 캐릭터 같은 경우는 알아서 신뢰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캐릭터 위주로 선물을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상점에 대해서 설명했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뿅.